반갑습니다. 펩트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 10% 이상 빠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당연하게 불안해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펩트론도 마찬가지로 대외적인 변수도 포함이 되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불안감에 휩싸이고 있는 게 이 펩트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보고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집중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써주시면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한 이슈가 나왔느냐라고 한다면은 이제 금투세에 대해서 한 달간 다 연장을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오늘 하락세를 급격하게 보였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후 2시 31분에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우리가 이것을 봤을 때 지수로 한번 봐야 돼요. 지수로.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지수가 왼쪽 편은 코스닥이고요. 코스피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은 코스닥입니다. 근데 제가 선을 그어놨던 게 2시 31분, 2시 31분입니다. 자, 이래 놓고서도 과연 진짜 정치인이라고 한다면 국가에 대해서 국익을 위해서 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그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실태를 알려줘야 된다. 우리가 목소리를 다 같이 모아서 내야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금투세에 대해서 반대 의지를 표명하는 청원이 올라오거나 그러면은 제가 다 올려드릴 예정이고, 여기에 따라서 같이 한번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금투세로 인해서 하락에 대한 부분까지도 가속화가 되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왜 한 달간 유예를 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10월 16일 날 하반기 재보궐선거가 진행이 된다. 이것을 보고 간보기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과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투표권이 있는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현명한 선택을 하실 때가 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셔라. 그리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함에 따라서 펩트론도 하락폭을 더욱더 키웠던 부분이고, 그리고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펩트론은. 자, 관리 종목 리스크 돌파구를 찾을까라고 어저께 기사가 떴죠. 상반기 매출은 10억이고요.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 데 있어서 30억이 연 매출 동안 한 해에 매출이 발생이 되어야 됩니다.
기술 특례 상장이 되지 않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선은 5년 이상이 지나가면요. 5년 이상이 지나가면은 이 혜택도 없어진다. 관리 종목 지정. 그러니까 매출이 안 나더라도 관리 종목이 지정이 안 돼요. 특혜 상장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5년이 지났기 때문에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작년 매출을 보게 되면은 33억입니다. 아슬아슬하게 지켜냈죠. 하지만 이번 연도는 상반기 매출이 그렇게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우려감이 표명이 되고 있다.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올해 4분기까지 포함해가지고 올해 계약건이 나와줘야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1200억에 대해서 유증을 진행을 했고요. 최대 주주 유증률에 대한 절반, 황금 낙하산 조항까지도 추가를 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뭐 공시를 어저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10월 2일 날 블록딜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황금 낙하산 부분에 대해서 적대적 M&A가 들어오게 될 경우에는 경영권에 대해서 지키려고 하는 부분이 아닐까, 또는 오히려 exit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에 대해서 지금 분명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보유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7만원, 8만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우리가 빠져나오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자, 우선은 블록딜이 10월 2일날 진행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신주인수권에 대한 부분까지도 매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중으로 매각을 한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당연하게 지금 지분율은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7%에서 6%로 떨어지게 됩니다. 당연하게 M&A에 대해서 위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선적으로는 10월 2일날 블록딜이 되고 나서 25% 할인율을 받습니다. 이 블록딜이 25% 할인율을 받는 가격이 대체 어디냐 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당일 종가나 또는 전일 종가로 블록딜이 진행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10월 1일, 10월 1일은 우리가 휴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언제죠? 9월 마지막 날, 9월 마지막 날 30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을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블록딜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경계를 해야 된다. 할인율은 25%로 현재 가격만 지켜주게 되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 47,900원에서 할인율을 0.25를 빼버리면요 0.75가 나옵니다. 그러면 35,900원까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블록딜을 진행을 하게 되면 35,900원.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딜을 하고 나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유상증자가 성공하면은 당연하게 시설 투자에 대한 부분까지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일라이릴리에 대한 계약이 나오게 되면 상승세를 보일 거예요. 하지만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조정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블록딜을 하고 나서 추가 매수를 또는 신규 매수를 하더라도 이때쯤 하셔야 되지 지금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일라이릴리와 계약이 나온다라는 것은 어쨌든 제 추정입니다. 제 추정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뒷받침할 근거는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펩트론 제가 항상 자료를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펩트론, 자, 보시는 것처럼 펩트론은요 현재 이러한 시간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펩트론은 8월 빅파마 물질 이전 계약을 진행을 했어요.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23년도 8월에 MTA를 체결을 했고 물질 이전 다음에 텀 시트 계약이고 기술 이전에 대한 통상적인 텀 시트 이후로 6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6개월이 훌쩍 넘어버렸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하고 나서 대규모 방문 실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텀 시트까지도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초 텀 시트를 추정입니다. 이건 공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텀 시트를 계약을 하고 이제 그 뒤에 GMP grade 무균 주사제와 완제 의약품에 대한 생산 설비를 갖추게 되죠. 생산 성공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대규모 생산 공장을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텀 시트 이후로 원래는 7월 달에 보편적으로 6개월 정도가 걸리니까 본계약이 나왔어야 된다. 하지만 지금은 9월이기 때문에 공장을 두고 공장이 완공이 되면은 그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왜냐면은 일라이릴리가 최근 들어서 공장에 대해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생산 공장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스마트 데포라는 기술력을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생산량을 가지고 있는 또는 생산량 어쨌든 공장을 지금 일라이릴리도 막 확보를 하고 있는 부분인지라 여기에 지금 힘을 쏟을 수는 없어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지금 펩트론이 가져가는 공장을 세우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한 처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그리고 만약에 공장이 착공이 되고 나서 여기에 따른 기대감을 받게 되면은 적어도 본계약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우려할 단계는 지나간다. 그러면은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참고로 해주셔라. 그러면은 우리가 매수 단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주가를 가정을 하더라도 35,900원까지도 하락세를 우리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은 분명하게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기술적인 반등 나오고 조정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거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또는 공급 계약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다시금 펩트론은 전고점을 향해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관심 있게 바라보시는 분들은 우리가 9월 30일이라는 기준점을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종가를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하셨죠? 왜? 종가 기준으로 25% 할인율이 들어가면 그 가격에 우리가 최대한 근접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왼쪽 편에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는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요구하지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펩트론에 대해서 정확한 시점이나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어떻게 도움을 받아가야 되느냐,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두 개의 링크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문자 보내기 링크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두 번째 링크에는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한 후에 입장 승인 눌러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